오늘은 보성군 보성읍의 이 차선 도로변에 원하시는 사업을 구상해서 실현이 가능한 대형 카페, 그리고 대형 식당, 아니시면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이색적인 디저트 카페 등 모든 것이 가능한 곳이 나왔습니다. 총 칠백육십일 평의 넓은 대지 부지에 근린생활시설로 잘 꾸며진 잔디 마당 위 수십 가지 조경수들과 함께 많은 손님을 맞이할 수 있는 대형 주차장도 있어서 큰 공간적인 사업 부지를 찾으시는 분은 이곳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를 먼저 살펴보고 바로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해당 위치가 있는 곳은 보성군 중에서 관광 명소인 녹차밭하고는 구백 미터밖에 안 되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들이 보성을 방문한다면 많은 손님들은 녹차밭을 먼저 방문하고 그곳에서 펜션도 잡고 리조트도 잡고 그렇게 이용을 하는데요. 관광 명소인 녹차밭으로 가는 길은 해당 매물이 위치하고 있는 곳과 구백 미터밖에 안 되는 곳에 대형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색적인 카페나 음식점, 그리고 감각적인 유명 명소로서 자리매김할 수도 있는 충분한 위치에 있습니다. 해당 매물이 자리 잡고 있는 곳은 한옥 펜션들이 즐비하고 있는 곳에 있어서요. 언제든지 숙소를 찾는 사람들에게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입소문을 매김할 수도 있고, 특히 율포 해수욕장하고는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가까운 곳에 있어서 관광객을 활용한 에스엔에스적인 홍보 효과도 누릴 수 있고요. 이 차선 도로에 있어서 물론 충분히 가식성 효과도 있습니다. 지금 자리 잡은 그 자체만으로 홍보 효과가 있지만 그곳에 더해서 에스엔에스적으로 활용한다면 더 유명한 관광 명소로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매물입니다.
가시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왕복 이 차선, 총 사 차선 도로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차량이 이렇게 들어와서 바로 주차장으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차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많은 손님이 와도 충분히 다 소화가 될 만큼 주차장이 굉장히 넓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주차장을 활용한 추가적인 증축도 건축도 가능한 곳입니다. 전체가 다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차장 바닥은 사리부설로 다 깔끔하게 깔아 놓았고요. 주차를 앞에 뒤에 할 수 있게 구획선도 선으로 깔끔하게 해 놓았습니다. 주차장이 워낙 넓기 때문에 이곳을 활용을 해가지고 추가적인 건축이 가능한데요. 한쪽에 거주하는 주택을 건축 가능하고요. 그래서 같이 카페나 다른 업종 변경을 하셔가지고 운영도 가능합니다. 해당 카페에서는 빵도 구워서 직접 손님한테 대접을 하고요. 수제차 같이 유자, 자몽도 직접 만들어서 손님께 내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차도 중요하지만은 조금 더 이색적이게 디저트를 활용한 그런 공간으로 입소문도 나고 에스엔에스적으로 더 활용을 해가지고 이쪽 워낙 녹차 밭으로 관광 명소이기 때문에 이 위치적으로 활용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고요. 옆으로 들어가는 잔디밭 쪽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차량을 주차를 하고 입구로 들어가면 바로 카페입니다. 저는 잔디 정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부지가 칠백육십일 평이나 되는 넓은 면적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입구부터 압도적인 면적에 놀랐습니다. 필지 경계대로 추위에 강한 사철 나무들을 심어 놓으셨고요. 한겨울에도 초록색을 볼 수가 있게 모두 사철 나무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죠. 이 잔디는 그대로 활용을 하시고 나머지에 추가적인 건축, 증축, 그래서 업종을 변경을 하셔서 그렇게 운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잔디 정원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카페 바로 앞에 테라스를 활용한 음식도 가능한데요. 라자냐, 파스타, 필라프 이런 레스토랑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테라스 안에서 본 잔디 정원의 모습이고요. 저녁이면 저녁 석양에 인테리어 전구들이 불빛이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비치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울타리에 능소화를 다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해당 건물은 경량 철골 구조로 만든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팔 년밖에 되지 않은 건축한 지 오 년 된 건물입니다. 주 용도는 휴게 음식점으로 되어 있고요. 건축 면적은 오십일 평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건축 가능하고요. 한쪽에 주택 지어서 내가 거주하면서 운영 가능합니다. 테라스 아래 데크는요, 오일스텐을 새로 다 발라 놓으셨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인데요. 건축 외벽 마감재가 징크 판넬인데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느낌이 모던한 느낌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가 외벽에는 심플하게 모던한 디자인으로 상가 외부를 더 화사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일 평의 내부 면적을 하고 있습니다. 주 용도는 휴게 음식점으로 베이커리와 커피, 차를 기본 메뉴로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메뉴보다는 라자냐나 스파게티, 여러가지 이색적인 디저트 카페, 그로 인해서 더 캐주얼 카페 디자인으로 미니멀 모던 카페 디자인 같은 그런 컬러와 장식을 자유롭게 사용하면서 분위기를 연출하는 그런 인테리어적인 것을 다시 탈바꿈하면 더더욱 더 멋질 것 같습니다. 안쪽에 룸 형식으로 세 개 정도 있고요. 바깥에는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매수인께서는 안의 분위기를 소품이나 소파와 같은 가구나 베개, 러그 같은 것으로 활용을 해가지고 더 편안하고 포근한 분위기를 조성을 하면 많은 손님들이 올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나무와 식물을 하나의 포인트로 만들거나 메인 컨셉을 만들어서 안의 분위기를 바꾸는데요. 채광이나 패턴, 색감, 소품 등을 다양하게 활용해서 내추럴 카페나 이색적인 공간, 아이디어를 활용한 그동안 내가 꿈꿔왔던 사업적인 목적을 활용한 그런 공간으로 재탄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보성이라는 이 지역에 관광으로 오셔서 맛있는 음식과 좋은 분위기와 서비스를 같이 함께 누리면서 이 카페를 통해서 일상에서 느끼기 어려운 기쁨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하는 메뉴나 그런 사업적인 아이템 변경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간판도 더 크게 만들어서 위치적인 가시성 오픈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느낀 만족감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알리고자 하고 그런 만족감으로 인한 쾌락적 소비의 만족감을 느끼고자 하는 수많은 손님들에게 입소문을 퍼지게 하는 그런 사업을 이곳에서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보성군의 대형 카페 그리고 음식점도 할 수 있는 업종 변경이 가능한 그런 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